안녕하세요. 될때까지 긁는 여자 될 때까지입니다. 오늘도 작은 설렘 스피또 50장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긁어보도록 해요. 오늘은 복권 긁기에 좋은 날씨인데요. 과연 당첨이 될까요? 손이 근질근질하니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긁기 전에 구독은 사랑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스피또 101회차 50장 준비했고요. 첫 번째 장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행운의 숫자 8, 4, 7, 6, 8! 8이 첫 번째부터 1,000원이 당첨이 됐고요. 1,000원 당첨. 첫 번째부터 당첨이 되는 거 보니까 오늘 운이 왠지 좋을 것 같은데요. 두 번째 행운의 숫자 4, 꽝. 행운의 숫자 4, 또 4가 나왔네요. 4, 꽝. 첫 번째 장 당첨된 것 치고는 4가 여기서 나오네? 안 나오네요. 꽝. 자, 행운의 숫자 8, 5, 2, 1, 6, 4, 7, 꽝. 오늘은 좀 빠르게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8, 8, 8이 나왔습니다. 8, 8이 나왔는데 1,000원, 1,000원 당첨. 자, 다음 행운의 숫자 9, 9, 9가 나왔습니다. 연속 두 번 당첨, 1,000원, 1,000원 당첨. 행운의 숫자 3, 7, 6, 4, 1, 5, 8, 꽝. 행운의 숫자 4, 4, 꽝. 행운의 숫자 또 4가 나왔네요. 4, 꽝. 기대는 항상 1등이지만 현실은 항상 꽝이라는 거. 네, 꽝, 꽝. 오늘 진짜 인생 역전일지 인생이 여전일지. 4가 나왔습니다. 4가 나왔는데 1,000원이 보이는데요. 1,000원이 보이는데 1,000원이냐 5,000원이냐 1,000원, 5,000원, 1,000원, 1,000원. 자, 1,000원 당첨. 진짜 인생 역전이 될지 인생 여전이 될지 이 손끝에서 인생이 바뀔지도 모릅니다. 자, 행운의 숫자 8. 오늘 행운의 숫자 8이 잘 나오는데요. 꽝. 네, 꽝입니다. 행운의 숫자 6. 아, 6은 진짜 안 나오는 숫자인데. 꽝. 역시나 꽝. 행운의 숫자 5. 꽝. 아, 오늘도 꽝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의 응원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꽝. 행운의 숫자 6. 6이 나왔습니다. 6이 나왔는데, 6이 나왔는데, 1만만만만이어라. 1,000원, 1,000원 당첨. 네. 아, 오늘도 1,000원짜리만 나오려나 봐요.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운의 숫자 7. 행운의 숫자 7. 꽝. 네. 행운의 숫자 6. 아, 행운의 숫자 6은 정말 저랑 안 친해요. 행운의 숫자 6. 꽝. 행운의 숫자 8. 오늘 8이 좀 잘 나오네요. 8. 하지만 꽝. 행운의 숫자 3, 5, 9, 7, 3. 3이 나왔습니다. 3이 나왔는데 1,000원. 1,000원 당첨. 네. 다음 행운의 숫자 4, 4, 꽝. 안 돼. 2, 꽝. 행운의 숫자 4, 4, 꽝. 아, 오늘 꽝이 벌써 엄청 많이 쌓였어요, 여러분. 어쩜 좋아. 101회차가 100회차보다 더 안 나오는 것 같아. 꽝. 행운의 숫자 7. 7이 나왔습니다. 7이 나왔는데, 7이 나왔는데, 7이 나왔는데 1이 보이네요. 1만만이어라. 1,000원, 1,000원 당첨. 행운의 숫자 9, 9. 9가 나왔습니다. 연속으로 9가 나온 가운데 1이 보이고 1이 보이고 1,000원. 1,000원 당첨. 행운의 숫자 9, 9, 꽝. 행운의 숫자 다시 9. 9가 나왔습니다. 9가 나왔는데 보이네요. 1,000원. 1,000원 당첨. 행운의 숫자 5, 5, 꽝. 행운의 숫자 8, 5, 9, 2, 4, 1, 3, 꽝. 행운의 숫자 2, 2, 꽝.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나올 때가 됐어. 그치, 나올 때가 됐어. 나올 때가 됐는데 1,000원. 1,000원 당첨. 자, 오늘 제발 3등이라도 하나만 주세요. 꽝. 행운의 숫자 2, 2. 101회차가 더 안 나오는 것 같아. 100회차보다. 4, 4, 4, 4, 4, 4, 4, 꽝. 행운의 숫자 다시 4, 4, 4, 4, 꽝. 네, 몇 장 안 남았습니다. 행운의 숫자 6, 6, 6이 나온 가운데, 6이 나온 가운데, 이번엔 무엇이냐?
1이 보이는데 1만만이 아니고 1,000원 당첨. 네, 1,000원도 좋습니다. 당첨되는 게 어디예요? 그렇죠? 꽝. 꽝보다는 1,000원짜리가 좋습니다. 네, 5, 2, 3, 6, 1, 7, 꽝. 행운의 숫자 6, 6, 6, 6, 꽝. 행운의 숫자 1, 1, 1, 1, 1, 1, 꽝. 오늘 꽝이 너무 많은데요? 8. 왜 이리 여기서 나오냐? 꽝. 행운의 숫자 6, 6, 6. 6이 나왔습니다. 6이 나왔는데 1,000원. 아, 1,000원. 1,000원 당첨. 행운의 숫자 2, 2, 2, 2, 꽝. 행운의 숫자 9, 9, 9, 9, 9, 9, 9, 꽝. 오늘 역대급일 것 같아. 행운의 숫자 7, 7, 7, 7, 7, 7, 꽝. 벌써 마지막 장입니다, 여러분. 벌써 마지막 장. 자, 마지막 장의 행운의 숫자는 1이고요. 1등이 나오기를 1만원, 5천원, 2천만원. 1만원이 두 개야. 5억원도 두 개고. 5억원도 아니고 1만원도 아니고. 자, 2천만원도 아니고요. 5천원에 걸겠습니다. 저희 오늘 5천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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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천원. 꽝입니다. 네, 꽝. 역시나 마지막 장은 꽝. 오늘 스피또 50장 긁어봤는데요. 얼마 당첨되는지 한번 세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역대급입니다. 12. 5만원 중에 12,000원. 요즘에 스피또 회수율이 정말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안 좋은데요? 네, 오늘 결과는 너무너무 아쉽지만 저에게는 오늘도 특별해지지 않은 평범한 하루였고요. 오늘도 여러분들 함께 긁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첨보다 더 좋은 건 여러분의 응원입니다. 다음에도 같이 긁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소소한 즐거움 들고 올게요. 행운 가득한 하루 되세요. 안녕!